21대 대통령의 임기와 집무실 내각 구성은? 21대 대통령은 선거일 다음 날인 6월 4일 오전에 열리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회의에서 최종 당선인을 발표하게 되고 그 즉시 21대 대통령의 임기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5년간의 임기를 마치는 날짜가 2030년 6월 3일입니다. 취임식 또한 과거 대통령 취임식 때처럼 보신각 타종 행사나 군악 의장대 행진, 예포 발사 등은 생략하고 6월 4일 국회에서 취임선서식으로 간략하게 치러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집무실은 어디로 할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집무를 시작한 뒤에 서너 달의 시간을 두고 청와대를 보수한 후에 옮긴다는 입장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향후에는 세종시에 집무실을 두겠다고 공약했다고 합니다. 이제 국무총리나 각 부처의 장관 등과 같은 국무위원도 새로 임명해야 하는데요. 기존의 국무위원들은 새 대통령의 선출과 함께 원칙적으로 사임하게 되므로 많은 부처에서 차관직이 장관직을 대행하게 되리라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후에 선출된 문재인 대통령 때에는 모든 국무위원을 갖추는데 195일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하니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